엄마, 이제 그만 좀 하세요.
칠십 대 어머니가 그날 이후로 입을 닫으셨습니다. 딸이 화를 내며 던진 말 한마디 때문이었죠. 식탁에 앉아도 티비를 보면서도 어머니는 그저 고개만 끄덕이실 뿐이었습니다. 왜 그 말을 했을까? 딸은 매일 밤 후회했지만 어머니의 입은 다시 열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가까운 사람에게 아무 생각 없이 던진 말 한마디가 관계를 차갑게 만들어버린 순간 말이에요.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서 그냥 참을 걸 하고 뒤늦게 후회하셨던 적이 있으시죠? 저도 있습니다. 아내에게, 친구에게, 심지어 손주에게도 말이에요. 그런데 신기한 건 나이가 들수록 후회하는 건 하지 못한 말이 아니라 해버린 말들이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딱 한 가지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바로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방법입니다. 말 한마디로 틀어진 관계, 어떻게 하면 다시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당장 오늘 저녁 식사 자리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는 평생 말을 잘해야 한다고 배워왔잖아요. 말을 잘하는 사람이 성공한다. 말을 많이 해야 소통이 잘 된다고요. 그런데 조선시대 최고의 학자 정약용 선생님은 정반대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입이 호랑이 입보다 무섭다고요. 말을 잘하는 게 아니라 말을 아껴야 관계가 산다는 겁니다. 이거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오늘은 정약용 선생님이 십팔 년 유배 생활 동안 깨달은 말에 관한 놀라운 지혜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제 친구 한 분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게요. 이분은 평생 교사로 일하셨습니다. 말을 참 잘하시는 분이었어요. 학생들도 잘 가르치시고 동료들과도 대화를 잘하셨죠. 그런데 정년 퇴직하고 나서 아내와 사이가 점점 나빠졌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매일 집에 있으면서 아내가 하는 일마다 한마디씩 하셨대요. 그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내가 보기엔 이게 더 낫겠어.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이렇게 한다더라. 사십 년 넘게 살림을 해온 아내에게 말이에요. 처음엔 아내도 웃으며 넘겼답니다. 그런데 매일 매순간 그러니까 어느 날부터 아내가 말을 안 하시더래요. 아침에 일어나도 밥을 먹어도 티비를 봐도 그냥 조용히 계시는 거예요. 그제야 이분이 깨달았답니다. 내가 말을 너무 많이 했구나. 아내의 말은 한 번도 제대로 들어주지 않았구나. 그 뒤로 이분은 입을 다물기 시작했습니다. 아내가 뭘 하든 그냥 지켜만 봤어요. 한두 달이 지나니까 아내가 조금씩 말을 하기 시작하더래요. 오늘 날씨 참 좋네. 저녁에 뭐 먹을까? 이런 사소한 말들이요. 그렇게 일 년쯤 지나니까 예전처럼은 아니지만 다시 대화가 되기 시작했답니다. 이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말을 줄이니까 비로소 아내가 보이더라고. 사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진짜 아내의 얼굴을 이제야 본 것 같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말을 하면서 상대를 보는 게 아니라 내 생각만 쏟아내고 있었던 겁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입은 문이다. 문을 닫으면 바람이 멎고 열면 소란이 일어난다. 참 쉬운 말인데 얼마나 깊은 뜻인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입을 열 때마다 관계에 바람이 불고 소란이 생긴다는 거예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무거워집니다. 젊을 땐 말을 함부로 해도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는데 나이 들어서 한 말은 그게 그대로 남아요. 제가 아는 어떤 할아버지는 손주한테 이런 말을 하셨대요. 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어. 예의도 모르고. 손주가 게임만 하고 공부를 안 한다고 핀잔을 주신 거죠. 그런데 그 손주가 그 뒤로 할아버지 집에 잘 안 온답니다. 명절에도 와도 금방 가버리고요. 할아버지는 섭섭하시대요. 내가 손주를 위해 한 말인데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고요. 여러분, 이게 참 아이러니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사랑해서 말하는데 그 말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이 멀어진다는 거요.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고 하지만 정작 듣는 사람은 상처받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정약용 선생님은 유배지에서 이런 걸 발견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불행해지는 이유는 나쁜 사람 때문이 아니라 자기 입 때문이라고요. 밖에서 오는 화보다 입에서 나가는 말이 더 큰 재앙을 만든다는 거죠. 선생님은 세 가지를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첫째, 인생이 힘들다고 말하지 마세요. 둘째, 이게 어렵다고 말하지 마세요. 셋째, 사람이 변했다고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왜 이 세 가지일까요? 이 말들은 다 불평이거든요. 불평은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내 마음을 더 힘들게 만듭니다. 그리고 듣는 사람까지 지치게 만들어요. 제 아내 친구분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육십 대 후반이신데 매일 친구들 만나면 똑같은 말을 하신답니다. 요즘 다리가 아파서 못 살겠어. 며느리가 말을 안 들어. 자식들이 전화도 안 해. 처음엔 친구들이 위로해줬대요. 그런데 몇 달 지나니까 친구들이 하나둘씩 안 만나려고 하더래요. 왜 그랬을까요? 만날 때마다 똑같은 불평만 들으니까 같이 있으면 기분이 우울해지는 거예요. 이분은 억울하셨대요. 나는 그냥 내 얘기를 한 것뿐인데 친구들이 왜 나를 피할까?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만나고 싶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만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이잖아요. 웃을 수 있고 편안한 사람이요. 불평만 늘어놓는 사람 옆에 있으면 나까지 힘들어집니다. 말이라는 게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한번 나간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물 엎지른 것처럼요. 특히 가까운 사람에게 한 말은 더 오래 남습니다. 제 이웃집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아들 내외랑 같이 사셨어요. 그런데 며느리가 요리할 때마다 한마디씩 하셨답니다. 국이 짜다, 반찬이 맵다, 이건 너무 달아. 며느리는 처음엔 네, 다음엔 더 잘할게요 라고 했대요. 그런데 매일 그러니까 며느리가 부엌에 안 들어가기 시작했답니다.
배달 음식만 시켜 먹더래요. 할머니가 섭섭해서 아들한테 말씀하셨대요. 며느리가 요즘 밥도 안 해. 시어머니 밥도 안 차려줘. 그랬더니 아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엄마, 며느리가 요리할 때마다 잔소리하시니까 그런 거예요. 며느리도 나름 최선을 다하는데 맨날 틀렸다고만 하시면 어떡해요? 그제야 할머니가 깨달으셨대요. 아, 내가 도와주려고 한 말인데 며느리한테는 잔소리로 들렸구나. 그 뒤로 할머니는 입을 다무셨답니다. 며느리가 뭘 해도 맛있다, 고맙다만 하셨어요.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며느리가 다시 요리를 하기 시작했고 할머니한테 어머니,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더래요. 여러분, 이게 바로 말의 힘입니다. 똑같은 마음이어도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관계가 가까워지기도 하고 멀어지기도 해요. 정약용 선생님 말씀처럼 말은 다리이기도 하고 벽이기도 합니다. 좋은 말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지만 함부로 한 말은 관계를 가로막는 벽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만히 있으면 되냐고요? 아니에요. 말을 안 하는 게 능사가 아니라 말을 가려서 해야 하는 겁니다. 제가 아는 어떤 할아버지는 이런 원칙을 세우셨답니다. 뭔가 말하고 싶을 때 삼 초만 참는 거예요. 그 삼 초 동안 이렇게 생각하신대요. 이 말을 꼭 해야 하나? 이 말을 들으면 저 사람이 기분이 좋아질까? 이 두 가지를 생각하고 나서 말을 하신답니다. 그랬더니 하루에 하는 말이 절반으로 줄었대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가족들이 할아버지 말을 더 잘 듣더래요. 왜 그랬을까요? 말을 줄이니까 할아버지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무게가 생긴 거예요. 저분이 말씀하시는 거면 중요한 거겠구나 하고 가족들이 귀 기울이게 된 거죠. 나이가 들면서 저도 깨달은 게 있어요. 젊을 때는 말을 많이 해야 똑똑해 보이고 말을 잘해야 인정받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말을 적게 할수록 사람들이 더 제 말에 귀를 기울이더라고요. 정약용 선생님은 침묵을 마음 공부라고 하셨어요. 무슨 말일까요? 입을 다물고 있으면 그동안 내 마음이 자라난다는 거예요. 말을 계속하면 내 생각만 쏟아내느라 바빠서 상대방 마음을 볼 수가 없거든요. 제 친구 한 분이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이분은 젊었을 때 회사에서 말을 정말 잘하는 사람으로 유명했대요. 회의 때마다 의견도 많이 내고 후배들한테 조언도 많이 해주셨죠. 그런데 은퇴하고 나서 옛날 동료들이 연락이 뚝 끊겼답니다. 처음엔 섭섭하셨대요. 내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왜 연락을 안 할까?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옛날 후배를 만났는데 그 후배가 솔직하게 얘기해 주더래요. 과장님, 사실은 과장님이 말씀하시면 저희는 듣기만 했어요. 저희 얘기는 한 번도 제대로 들어주신 적이 없으셨거든요. 그 말을 듣고 이분이 정말 충격을 받으셨답니다. 삼십 년 동안 회사 다니면서 자기는 후배들을 위해 조언을 많이 해줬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자기 말만 한 거였던 거예요. 후배들 얘기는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었던 거죠. 그때부터 이분은 달라지셨어요. 누구 만나든 말을 먼저 하지 않고 상대방 얘기를 먼저 들으셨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 회사는 어때? 이렇게 물어보고 나서 상대방이 얘기하면 중간에 끊지 않고 끝까지 들으셨대요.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사람들이 다시 연락을 하더래요. 형님, 요즘 만나면 참 편해요. 제 얘기를 들어주시니까요. 여러분, 침묵이 이렇게 힘이 있어요. 말을 하지 않으면 상대방 얘기가 들리거든요. 우리는 평생 내 말을 들어줘 라고 했는데 정작 상대방 말은 제대로 들어준 적이 별로 없는 거예요. 정약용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진심이 담기지 않은 말이라면 차라리 침묵이 더 깊다. 무슨 뜻일까요? 억지로 위로하고 억지로 칭찬하느니 그냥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게 더 낫다는 거예요. 제 아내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몇 년 전에 아내가 친한 친구를 잃었어요. 그때 아내가 매일 울면서 방에만 있었거든요. 저는 어떻게든 위로하려고 이런저런 말을 많이 했어요. 너무 슬퍼하지 마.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고인도 그걸 원하지 않을 거야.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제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여보, 미안한데 아무 말 하지 말아줘. 그냥 옆에만 있어줘. 그 말을 듣고 저는 깨달았어요. 아, 내가 위로한다고 한 말들이 아내한테는 부담이었구나. 아내는 위로의 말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옆에서 함께 슬퍼해줄 사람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날부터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아내가 울면 그냥 옆에 앉아서 손만 잡아줬어요. 그랬더니 아내가 조금씩 마음을 여시더라고요. 여보, 있잖아. 하면서 친구와의 추억을 하나하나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냥 고개만 끄덕이면서 들어드렸어요. 그게 아내한테는 가장 큰 위로였던 거죠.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우리한테 필요한 건 말을 잘하는 능력이 아니라 말을 참는 지혜예요. 손주가 게임만 하고 있을 때 공부 좀 해라 고 말하고 싶은 걸 참는 거요. 배우자가 깜빡하고 약속을 잊었을 때 내가 몇 번을 말했는데 라고 말하고 싶은 걸 참는 거예요. 제가 아는 한 할머니는 이런 원칙이 있으시대요. 하루에 불평을 딱 한 번만 하신답니다. 뭔가 불만스러운 일이 있어도 오늘 이미 불평 한 번 했으니까 참자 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생겼대요. 불평을 한 번만 하려니까 정말 중요한 것 아니면 참게 되더래요. 그리고 불평이 줄어드니까 하루하루가 더 편해지더래요. 말을 줄이면 마음의 공간이 생겨요. 그 공간에 뭐가 들어올까요? 다른 사람의 마음이 들어와요. 지금까지는 내 말로 꽉 차 있어서 상대방 마음이 들어올 자리가 없었던 거예요. 입을 다물면 비로소 상대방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정약용 선생님이 십팔 년 유배 생활 동안 왜 그렇게 많은 책을 쓰고 깊은 깨달음을 얻으셨을까요? 말할 사람이 없어서 침묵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 침묵 속에서 선생님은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셨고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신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런 사람 주변에 계신가요? 뭔가 좋은 일을 하고 나서 꼭 자랑하는 사람 말이에요. 내가 너 이렇게 도와줬잖아. 내가 저번에 그거 해줬지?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요. 정약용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생색을 내는 순간 그동안 쌓은 덕이 다 재가 되어 날아간다. 참 무서운 말이죠. 아무리 좋은 일을 해도 그걸 입으로 내뱉는 순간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제 친척 아저씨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동생이 사업하는데 돈을 많이 빌려주셨어요. 몇 천만 원씩요. 동생은 형님 덕분에 사업이 잘 돼서 나중에 돈을 다 갚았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였을까요? 이 아저씨가 명절 때마다, 가족 모임 때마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내 사업 도와준 거 알지? 내가 그때 돈 안 빌려줬으면 어쩔 뻔했어? 동생은 처음엔 형님 감사합니다 했는데 몇 년 계속 그러니까 나중엔 형님 얼굴 보기가 싫어졌대요. 동생이 저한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형님이 돈 빌려준 건 고마워요. 그런데 그걸 평생 은혜 갚으라는 식으로 말하니까 차라리 안 빌렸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이게 생색의 무서움이에요. 좋은 일도 말로 자랑하면 원망으로 바뀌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 정말 많죠. 자식한테 내가 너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배우자한테 내가 평생 벌어다 준 게 얼마인데, 친구한테 내가 저번에 내 일 도와줬잖아. 이런 말들이 관계를 망가뜨려요. 정약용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말하지 않고 행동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어른이다. 무슨 뜻일까요? 좋은 일은 그냥 조용히 하고 입으로는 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그걸 알아봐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보는 거죠. 제가 사는 동네에 한 할아버지가 계세요. 이분은 매일 아침 동네 공원을 청소하세요. 쓰레기 줍고 낙엽 쓸고 눈 오면 눈도 치우시고요. 그런데 이분이 절대 그 얘기를 안 하세요. 동네 사람들이 할아버지 고생 많으세요 라고 해도 아니에요. 산책하는 김에 그냥 하는 거예요 라고만 하세요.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동네 사람들이 다 이 할아버지를 존경해요. 명절 때마다 떡을 갖다 드리고 아프시면 다들 찾아뵙고요. 왜 그럴까요? 말없이 행동하시는 모습이 사람들 마음을 움직인 거예요. 반대로 우리 동네에 또 다른 분이 계세요. 이분도 좋은 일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이분은 뭔가 하면 꼭 사진 찍어서 인터넷에 올리고 사람들한테 자랑하세요. 오늘 이런 봉사했어요. 이거 저거 도와줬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저 사람은 진짜 착해서가 아니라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똑같이 좋은 일을 해도 말하는 순간 의미가 사라지는 거예요. 정약용 선생님 말씀처럼 덕이 재가 되어 날아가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좋은 일을 하고도 그냥 잊어버리는 거예요. 자식 도와줬으면 도와준 거고 친구 도와줬으면 도와준 거예요. 그걸 입에 올리지 않는 거죠. 제 아내가 시어머니, 그러니까 제 어머니한테 들은 얘기가 있어요. 아내가 결혼 초에 살림이 서툴렀을 때 어머니가 많이 도와주셨대요. 반찬도 해주시고 청소도 도와주시고요. 그런데 어머니는 그 얘기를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이십 년이 지나서 아내가 어머니한테 여쭤봤대요. 어머니, 제가 초보 며느리였을 때 많이 도와주셨잖아요. 그런데 왜 그 얘기를 한 번도 안 하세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그게 뭐 대단한 일이야? 가족인데 도와주는 게 당연하지. 그걸 말로 하면 내가 부담스러워 할까봐. 그 말을 듣고 아내가 눈물을 흘렸대요. 어머니의 그 조용한 사랑이 얼마나 컸는지 그때 알았다고요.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깊이 전해진 거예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많이 말하는 게 아니라 조용히 행동하는 거예요. 손주 학원비 보태줬으면 그냥 잊어버리세요. 자식 집안일 도와줬으면 그냥 잊어버리세요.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 마음은 다 알아요. 세상은 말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기억해요. 백 번 내가 너 사랑해라고 말하는 것보다 한 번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게 더 큰 사랑이에요. 말은 바람처럼 사라지지만 행동은 마음에 남거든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몸이 예전 같지 않죠? 눈도 침침하고 귀도 잘 안 들리고 다리도 아프고요. 그런데 정약용 선생님은 이걸 다르게 보셨어요. 이게 다 하늘이 주신 선물이라고요. 눈이 침침한 건 뭘 의미할까요? 이제 보지 않아도 될 것들을 보지 말라는 뜻이래요. 젊을 때는 남들이 뭐 하는지, 누가 뭘 가졌는지 자꾸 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나이 들면 그런 거 안 봐도 돼요. 옆집 차가 새 걸로 바뀌었든, 누가 좋은 옷을 입었든 그런 건 이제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제 친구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이 들어서 좋은 게 뭔지 알아? 남들이 뭐라고 해도 이제 신경 안 쓰여. 예전엔 누가 뒤에서 자기 흉을 보면 속상하고 화가 났대요. 그런데 지금은 그래, 그럴 수도 있지 하고 그냥 넘어간대요. 귀가 어두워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정약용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듣지 않아도 될 말들을 흘려보내라. 세상에는 들을 필요 없는 말들이 정말 많거든요. 험담, 소문, 불평, 욕설. 이런 건 귀에 들어와도 마음에 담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 동네에 한 할머니가 계세요. 이분은 시장 가면 사람들이 모여서 수다 떠는 걸 안 좋아하세요. 왜냐하면 거기서 남의 흉보는 얘기만 하거든요. 저 집 며느리가 어떻다더라. 저 사람이 돈을 얼마 잃었다더라. 할머니는 그런 얘기가 귀에 들어오면 빨리 자리를 뜨신대요. 할머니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에 좋은 얘기는 잘 안 퍼지는데 나쁜 얘기는 바람처럼 퍼지더라고. 그런 얘기 들으면 내 마음만 더러워져. 그래서 나는 안 들으려고 해. 참 지혜로운 분이시죠? 다리가 아픈 것도 의미가 있어요. 이제 쓸데없는 곳에 다니지 말라는 뜻이래요. 젊을 때는 여기저기 바쁘게 다녔잖아요. 남들 만나고 모임 가고 이것저것 하느라요. 그런데 나이 들면 진짜 가야 할 곳만 가면 돼요. 꼭 만나야 할 사람만 만나면 되는 거죠. 제가 아는 어떤 할아버지는 칠십 세가 넘으면서 모임을 절반으로 줄이셨어요. 예전엔 일주일에 모임이 네다섯 개씩 있었는데 이제는 딱 두 개만 나가신대요. 정말 친한 친구들 만나는 모임하고 교회 모임.
이렇게 두 개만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오히려 삶이 더 풍요로워졌대요. 의무적으로 나가는 모임이 없으니까 스트레스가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하고만 시간을 보내니까 만남 하나하나가 더 소중해졌대요. 정약용 선생님이 말씀하신 게 바로 이거예요. 나이 든다는 건 덜어내는 과정이다. 많이 갖는 게 아니라 필요 없는 걸 버리는 거예요. 말도 덜하고 보는 것도 줄이고 듣는 것도 줄이고 가는 곳도 줄이는 거죠. 그럼 뭐가 남을까요? 진짜 중요한 것들만 남아요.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 진짜 소중한 추억들, 진짜 필요한 물건들. 이런 것들만 남는 거예요. 젊을 때는 뭔가를 채우느라 바빴어요. 돈도 벌어야 하고, 집도 사야 하고, 차도 바꿔야 하고, 명예도 얻어야 하고요. 그런데 나이 들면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미 충분히 살아왔으니까요. 제 선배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나이 들어서 깨달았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건 세 가지밖에 없더라고. 건강, 가족, 친구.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돼. 나머지는 다 군더더기야. 그분은 은퇴하고 나서 집을 정리하셨대요. 옷장에 옷이 수십 벌 있었는데 절반을 버리셨어요. 책도 수백 권 있었는데 읽지 않는 책은 다 기부하셨고요. 그랬더니 집이 훨씬 넓어 보이고 마음도 가벼워졌대요. 여러분, 인생의 품격은 뭘까요? 많이 가진 데서 오는 게 아니에요. 많이 아는 데서 오는 것도 아니고요. 덜 말하고 덜 판단하고 덜 비교하는 데서 나와요. 누군가 내게 함부로 대해도 저 사람도 사는 게 쉽지 않겠지 하고 웃어넘기는 것. 자식이 내 말을 안 들어도 저애도 나름대로 생각이 있겠지 하고 기다려주는 것. 배우자가 실수해도 원래 사람이 그렇지 뭐 하고 너그럽게 받아들이는 것. 이게 어른의 품격이에요. 말을 줄이면 마음의 공간이 넓어져요. 그 넓어진 공간에 뭐가 들어올까요? 평화가 들어와요. 화도 덜 나고 짜증도 덜 나고 불안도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말을 하지 않으니까 다툴 일도 없고 후회할 일도 없는 거예요. 정약용 선생님은 십팔 년 유배 생활 동안 이 모든 걸 깨달으셨어요. 말이 없는 삶이 얼마나 평화로운지, 침묵이 얼마나 큰 힘인지 말이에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 친구 할아버지 이야기예요. 이분은 팔십 세가 넘으셨는데 평생 말이 많은 분이셨어요. 젊을 때는 말을 잘한다고 칭찬도 많이 받으셨고요. 그런데 어느 날 손주가 찾아와서 이렇게 물어봤대요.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평생 살면서 제일 후회되는 게 뭐예요? 할아버지는 한참을 생각하시다가 이렇게 대답하셨답니다. 하지 않은 말이 아니라 해버린 말들이야. 손주가 무슨 말씀이세요? 라고 물으니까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나는 평생 말을 많이 했어. 그런데 그 말들 때문에 소중한 사람들이 상처받았더라고. 차라리 입을 다물었으면 좋았을걸.
그 말을 듣고 손주가 울었대요. 자기도 할아버지한테 상처받은 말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할아버지가 후회하고 계신다는 걸 알고 손주는 할아버지를 용서하게 됐대요. 그리고 그날부터 할아버지와 손주의 관계가 다시 가까워졌답니다. 여러분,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래요. 지금까지 말 때문에 관계가 틀어진 사람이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바꿀 수 있어요. 어떻게 바꿀까요? 간단해요. 오늘 하루 딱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 오늘 저녁에 가족과 밥을 먹을 때 평소에 하던 말을 한번 참아보세요. 국이 짜다, 반찬이 맵다, 이런 말 말고 맛있다, 고맙다, 이렇게만 말해보세요. 그냥 하루만이요. 그럼 신기한 일이 벌어져요. 가족들 표정이 밝아져요. 배우자가 뭔가 깜빡했을 때도 내가 몇 번을 말했는데 이 말을 삼켜보세요. 그냥 괜찮아, 나도 잊어버릴 때 있어, 이렇게만 말해보세요. 그럼 배우자가 미안해하면서도 마음이 편해져요. 손주가 게임만 할 때도 공부 좀 해라, 이 말 대신 재미있어? 라고 물어보세요. 그럼 손주가 할아버지한테 게임 얘기를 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게 대화의 시작이에요. 정약용 선생님이 남기신 마지막 가르침이 있어요. 해야 할 말이라도 상대가 들을 마음이 없으면 침묵이 더 현명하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내가 옳은 말을 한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상대방이 들을 준비가 안 됐으면 그 말은 독이 되는 거죠. 제가 요즘 실천하는 게 있어요. 뭔가 말하고 싶을 때 손가락을 꼽아봐요. 하나, 둘, 셋. 세 번 세는 동안 이렇게 생각해요. 이 말을 꼭 해야 하나? 안 하면 안 될까? 그러면 열의 아홉은 안 해도 되더라고요. 말을 줄이니까 좋은 점이 또 있어요. 내 얘기를 더 잘 들어주게 돼요. 평소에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가끔 중요한 말을 해도 사람들이 잘 안 들어요. 그런데 말을 아끼는 사람이 입을 열면 사람들이 귀를 기울여요. 저분이 말씀하시는 거면 중요한 거겠구나 하고요. 여러분, 우리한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후회 없이 살고 싶지 않으세요? 후회 없이 산다는 게 뭘까요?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사는 게 아니에요. 하지 말아야 할 말을 참고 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를 하나 할게요. 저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아내한테 잔소리를 많이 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 그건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아프셨어요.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침대에 누워 계신 아내를 보니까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 내가 이 사람한테 왜 그렇게 잔소리를 했을까? 이 사람이 내 옆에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데. 그때 깨달았어요. 말 한마디보다 그 사람이 옆에 있다는 것 자체가 더 중요하다는 거요. 그 뒤로 저는 바뀌었어요. 아내가 뭘 해도 고마워, 괜찮아, 이렇게만 말해요. 그랬더니 우리 부부 사이가 결혼 초처럼 다시 좋아졌어요. 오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이제야 진짜 부부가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이유가 있을 거예요.
혹시 관계가 틀어진 사람이 있으신가요? 말 때문에 멀어진 사람이 있으신가요? 늦지 않았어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말을 줄이고 마음을 열어보세요. 오늘의 한 문장으로 마무리할게요. 말을 아낀다는 건 마음을 남기는 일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이 십팔 년 유배 생활 동안 깨달은 이 한 문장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어요. 오늘 하루 입을 닫고 귀를 여는 연습을 함께 해보시죠. 가까운 사람에게 먼저 웃어주세요. 말없이 손을 잡아주세요. 그게 백마디 말보다 따뜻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이 이야기가 필요한 분이 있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우리 모두 말보다 마음으로 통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